다재다능하신 분들이 많으시.
자, 지원 언니 한.
하나, 둘, 셋, 한! 한! 한지민 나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반! 박지원! 왜 그러세요? 하나, 둘, 셋, 대!
알았어, 알았어. 아니야. 자, 하영 언니 한.
한. 한낮의 아름다운 밭! 밭. 밭지원씨.
어.
대. 대머리 깎아라.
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여러분, 창피해서 못하겠어요.
언니 그거 안 하기로 했잖아.
저희가 사실 연습실에서부터 한밭대 삼행시 백 번 정도 하고 왔거든요. 근데 저거 계속해서 제가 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하네, 결국.
미안해. 진짜. 미안합니다, 여러분.